믿음의 사람들의 하루하루의 일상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하나를 짓는 아름다운 과정이다 라고 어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참 의미 있는 말이다, 참 중요한 말이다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땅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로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망각한 채 교회는 다니는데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데 말과 행동은 그렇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오늘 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 하면 바로 오늘의 본문의 주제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오늘 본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집이 아닌 보이는 하나님의 집, 성전 건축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의 배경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무려 칠십 년 동안, 우리 일제 삼십육 년도 참 길다라고 하는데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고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배할 예루살렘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곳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의 심정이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하루하루가 낭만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뿐만 아니라 이사야서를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노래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떠한 곳입니까?
그들은 그들의 삶의 기초이자 기초이자 이 예루살렘 성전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들의 신앙의 근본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있을 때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있을 때는 그 하나님의 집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가치 있는 곳인지를 상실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단지 예배할 예배자들이 무늬만 있는, 무늬만 남아있는 신앙생활로, 다시 말해 종교생활로 그들의 신앙생활이 전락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기다리고 기다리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칠십 년의 시간을 헛되이 보지 않으셨습니다. 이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들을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때가 되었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긴 포로의 생활을 마치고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이스라엘 땅, 그들의 고향, 그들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처음 그들의 고향, 그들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먼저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의 전을 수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이 훼파하고 하나님의 전이 망가진 모습을 보고 다시금 이 성전을 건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사람이라는 건 간사한 것 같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 다시 말해 자신의 집, 자신의 생활의 환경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하루 미루다 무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봐야 하는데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현실에 그들의 모든 시선을 빼앗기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에는 그들의 삶이 회복되어질 줄 알았지만 회복은커녕 영혼조차도 망가져 너무나도 초라해져 버린 상황이 펼쳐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어떠하냐면 바로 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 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말았습니다. 아멘. 다시 말해 마음 저 깊은 곳에서 울리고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사명을 외면하고 살아갈 때 그들의 삶은 결국 황폐해져 갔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찾아오시고 이들을 감동시키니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은 정확히 예루살렘 성전 공사가 무려 이십사 일 만에 다시 재개되었음을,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자 그들이 마음을 먹고 다시금 하나님의 성전을 수축해야겠다라는 그 결단에서 머문 게 아니라 시작하게 된 그날이 이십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년 동안 미루었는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면 무려 이십사 일 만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극적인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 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십이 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아멘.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바로 남은 자들이라고 말입니다. 성경에서 남은 자들이라는 그 의미는 관용적인 표현인데 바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잊지 않고 그 뜻과 마음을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실현하는 자를 남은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백성이 남을 수밖에 없는 백성이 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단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종들 학개를 비롯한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전을 수축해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였을 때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쉐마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쉐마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로마서 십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무엇에서부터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들음은 내가 믿는 그것을 따른다라는 의미 또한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더딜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듣고 나서 자신의 뜻대로 해석하거나 자신의 뜻대로 해석한 걸 행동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쉐마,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산상수훈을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말씀하셨지만 그 핵심은 그것입니다. 너희들이 마음이 가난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스스로 부자일 때 절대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항상 자신이 옳은 거예요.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결정한 것, 그 것들을 사람들에게 설득시킵니다. 그러니 그 일들이 어떻게 되어질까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땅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그 특징이 바로 듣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늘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자 하고 내가 기억하고자 하는 것만 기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가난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 듣는 말씀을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 하나같이 그 학개 선지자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학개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역사를 살펴보면 학개는 변변치 않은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배운 게 없는 좋은 출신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그러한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학개의 소리에, 그 학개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끄러운 수치들이 드러나는 것이 싫었겠지만 마음이 가난해지니 학개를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개를 통해 들은 말씀, 그 말씀에 그들이 구체적으로 반응하려 합니다. 그 반응하려는 말씀이 바로 우리가 들은, 우리가 금방 읽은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피피티만 띄워주실까요? 자, 십이 절을 보면 선지자 학개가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의 귀가 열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뒤입니다. 바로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요? 경외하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더 이상 내 형편과 내 처지와 내 상황이 하나님의 뜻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이 경외라는 말 앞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가난해지게 되니 들려진 마음의 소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지하게 하지 그랬어. 왜 이때까지 그러고 있었니? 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벌써 내가 그렇게 뻔뻔하게 군 지가 십육 년이네. 여러분, 절대 하나님이 주시는 소리는 그러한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향해 채찍질은 하시되 우리를 향해 꾸중하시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복음의 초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떠한 사명을 맡기실 때 우리를 단지 책임만 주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는 항상 사랑의 관계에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들은 우선 일차적으로 고레스를 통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동시에 감동 없이 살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호와의 신으로 감동시키셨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너희들이 그렇게 뻔뻔하니 라며 그들의 수치를 드러내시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리고 불편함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시키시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마음으로 감동시키셔서 자발적인 순종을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은 어떠합니까? 너무나도 내 현실, 내 상황만 바라보다 보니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계속 나도 모르게 주저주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책임만 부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향해 콜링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 부르심에 귀 기울였을 뿐인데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니 무려 이십사 일, 아니 겨우 이십사 일 만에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금 건축하기 시작했다라고 오늘 이 학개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년의 지지부진한 삶은 그들에게 허락된 삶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을 보십시오. 열심히 산다라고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의 현실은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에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들을 향해 어떻게 부르시고 계시냐.
그 부르심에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플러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오늘 앞부분을 바라보십시오. 바, 보시면 하나님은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백향목의 향목으로 하나님의 전을 지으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육 절을 보면 그 산에 올라가 나무를 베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산은 어떠한 특정한 지역의, 지역의 산이 아니라 그냥 뒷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무슨 좋은 나무가 있겠습니까? 겨우 나무라고 해야 싯딤나무가 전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요구하셨지, 그들의 정성을 요구하셨지, 절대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물질이 없으시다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요? 그건 자만입니다. 여러분, 왜 회막 공동체가 중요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의 전을 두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막이고 하나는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회막을 지을 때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회막을 지을 때는 모든 성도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회막을 바칠 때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부자는 금과 은으로, 가난한 사람은 실로 하나님 앞에 예물로 바쳤을 때 그 예물들이 기쁨으로 하나님의 전에 재료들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휘황찬란하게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습니다. 물론 백성들도 하나님을 예배하였죠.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땅이 둘로 갈라지게 되는 역사의 아픔으로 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아름다운 성전을 짓기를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아름다운 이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아름다운 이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성막 중심의 하나님의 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제가 사명만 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을까요? 우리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때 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하는 것 보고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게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전에도 내가 함께하였고 지금도 함께하고 앞으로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해 주시겠다라고 언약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 광남의 성전으로 사랑의 관계를 맺어 계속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싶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와 함께 이제 다시 시작하는 힘이 저의 어떠한 경험, 또한 어떠한 지식이 아닌 저와 이 자리에 계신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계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이 교회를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전이 이렇게 아름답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다라고 해서 무엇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동이 되지 않는 사람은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십삼 절의 은혜, 이 십삼 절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이 사들마을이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이 광안시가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부흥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십시오. 그랬더니 에스라 육 장을 보면 이때로부터 사 년 후에 성전이 건축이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스룹바벨의 성전 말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십육 년이 흘러, 흘렸지만 그들의 집도 제대로 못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재물이 있고 무슨 예산이 있어서 사 년 만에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금 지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먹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서로 함께 힘을 맞추자 북이스라엘, 북의, 아, 북쪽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회피를 놓고 또한 여러 환경과 상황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성전으로, 물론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어떠할지 모르지만 그들이 보기에 너무나도 감동적인 성전을 하나님 앞에 올렸다라고 에스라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광남의 성도 여러분, 지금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만 주변의 상황과 환경이 변화되지 않아 낭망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리하여 의심과 불만만 쌓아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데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심령이 얼마나 가난해져 있는가 말입니다. 그 돌아봄이 시작되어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시겠구나 라는 확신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상황을 보는 그대로의 눈이 변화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너머에 계시는, 지금도 나를 향해 손 내밀어 주시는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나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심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는 과감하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시간이 많이 갔지만 여러분, 저 역시도 이 교회에 와서 참 많은 것들을 또 경험합니다. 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기도하는 것 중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있지만 참 놀랍게도 제가 기도하지 않은 것조차 꼭 필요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물질이면 물질, 또한 상황이면 상황들을 만들어 가시는 경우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경험한 하나님, 여러분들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하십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내 마음이 가난해져야 돼요. 내가 먼저 보이는 그 현상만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환경과 사람들을 정죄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 심령이 말씀 앞에서 어떠한지를 먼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들을 바꾸어 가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고 그 문제로 인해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같이 이 상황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야, 일어나야만 뭔가 해볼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변화만을 기대하면 절대 변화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너무 오래되어 캐캐 묵은 문제라고 생각되는 문제가 계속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 문제를 돌아보지 않고 덮어준 채로 서로 쉬쉬한다라고 하면서 있는 말 없는 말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때 우리가 기대해야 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새로운 물이 흘러 들어와야 합니다. 자, 우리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아멘. 다시 말해 하나님의 감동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밀려 들어왔을 때, 다시 말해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어질 때, 그러면 그때 내 스스로 하고자 했던 일들이, 그 현실들이 참 무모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 마음이 가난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 말씀이 나를 움직여가는 것을 여러분 발견하게 되어지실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확신이 생기냐 하면, 이전에도 내가 알고 있었지만 무료한 상투적인 교리적 지식에 이제는 완전한 확신으로 그 말씀에 아멘할 수 있는 믿음이 내 안에 생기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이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계셔야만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그 믿음이 이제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확신으로 들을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감당할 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좋은 소리, 그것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나를 채워져 갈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 마음이 감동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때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다시 건축하고 다시 우리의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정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은혜가 오늘 수요예배에 참석하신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